에이 개새끼는 뒤졌다고 생각하면 된다. 이 개새끼. 비치도 생각할 건데 비치랑 급이 다른 강함이에요. 비치 아니에요.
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비치 아니에요. 예. <laughs> 비치랑 스피드부터 달라요.
대자연은 수호하겠다.
다친 사람 있나요?
정신 못 차렸죠? 이 드론 줘야 되네. 아하, 해골비는. 이 드론 줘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얘 그 무조건 그거거든요. 그 큰 덱 아니면은 두 개 중에 한 개예요. 큰 덱, 큰 덱 그거랑 그거예요. 어. 하이랜더기 때문에
이 땅은 날 섬긴다.
내고 내고.
나에게 돌아오기가
턴 빠르잖아. 이 정도면 되게 빠른 건데. 비치보다는 되게 빨라요. 사단 시간 되게 많이 주고 있네 비치는. 그래야 끝까지 가는 건데 이건 끝까지 갈 일 없어요. 랜더 맞네요.
떠나버린 그날
끝났잖아. 신복 있다고 하더라도 얘를 잡을 수가 없어요. 신복 쓰다 박아도 안 되잖아요. 맞죠? 이들이 종료거든요. 나가고요. 죽음이네. 죽음 여기 있으면 끝나요. 끝나요. 끝났어요. 예, 여기 죽으면서 끝난 거예요. 끝났죠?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죽는 게 더 쉬운지
비밀
노래를
옛날 옛적에
내 진심이 다 버렸지.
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.
제일 중요한 건 용폭탄 안 맞아요. 예. 야, 맞죠? 킹 가는 편에 용두르다, 이 개새끼야. 아!
네 마음은 장난을 치는 거야?
아! 이런 씨발놈. 그만 나와, 이 개새끼야. 약방 나왔네.
빨리 작동을 중단합니다.
잠깐만, 좆된 것 같은데? 근데 이쪽으로 하면 두 개 막아야 되고 힐을 일로 해야 되고 얘를 안 잡을 순 없어요. 어. 넘기면 저한테 유리하게 되겠죠? 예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 일어나라.
씨발! 쓸 수 있지 이제 그 카드. 오.
내가 바로 대적병이다.
빠른 대신 간다. 미치신 무슨 무조건 가야지. 오른쪽에 나온 거 다, 다 쓰면 돼요. 오른 지금부터 고스트 갑니다. 야 죽기다 씨발. 오른쪽 뽑았다. 아 개새끼 죽기다. 아 아니네. 아 죽기 나와. 개새끼 나와. 야 진짜 죽긴가? 진짜 죽긴가? 죽기만 아니면 되거든요 이거. 아니다, 죽기 아니다. 상관없죠. 죽으면 뽑냐 못 뽑냐예요. 예. 필요 없죠. 필요 없죠. 죽으면 못 쓰죠. 죽으면 못 쓰죠. 죽으면 지금 근데 아까 한 개 썼기 때문에 없어요. 대기 두 개 안 넣잖아요, 맞죠? 뭐하니? 신났죠 이 새끼. 그 카드로 하면 끝난다. 허.
이 땅은 날 섬기라. 먼지가
하긴 그래도 여전히 코린 음악은 좋더라.
빽빽빽 빼야기 빼야기.
보다 진한 보라색을 더 좋아해.
또 뭐더라?
상관없어요, 좀.
있는 파자마 립스틱
또라이가. 다 밖에 여기.
I like it.
다 밖에 여기.
I'm twenty-five.
다 밖에 여기. 얘는 무조건 돌려주면 안 되죠. 어, 잠시만. 여기? 여기 지금 그 다음 어떡할래? 그거 밖에? 살라고 지금 발악하는 거죠. 지금 없으면 그대로 똑같은 엔딩이에요. 어.
긴 머리보다 반드시 자른 단발이 좋아.
아니 씨.
하긴 그래 좋은 날 부를 땐 참 예뻤더라. 아, 왜 그럴까? 조금 촌스러운 걸 좋아해. 음, 그림보다
야, 씨발 뺏긴다! 씨발 거 뺏긴다! 나와라!
시간들 I like it. I'm twenty-five.
미리 써라 이거. 가져가.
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날.
어려서 모든 게 어려워 잔소리에만 서러워 꾸중만 듣던 철부지에
미리 왜 써놓은지 아시죠? 죽기만 아니면 돼. 죽기면 얘도 죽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죽기 아니면 살 수 있는 방법 없거든요 이제.
지은아 오빠는 말야 지금 막 서른인데 나는 절대로 아니야.
죽이면 얘도 죽죠.
근데
아! 아! 씨발 거 개새끼.
멀었는데 너보다
좀 나와라 뭐 좀 제발 뭐 좀 나와라.
고맙대 right there 애도 어른도 아닌 나이 때 그저 나이 때 가장 찬란하게 빛이 나 어둠이 드리워질 때도 겁내지 마. 너무 아름다워서 꿈이 활짝 펴서 언제나 사랑받는 날.
아 제발 나와. 이제 나올 때 됐잖아. 그건 상관없어. 야 뽑았어 자꾸 씨발 이거 뽑았다. 이 새끼 또라이인가봐 씨발. 개새끼야.
I'm truly fine.
라이라 이 개새끼야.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.
야 이 씨발년아.
나의 패배.
개쓰레기 게임이야. 족같은 게임 이거.